근데 그 과거의 신호를 받는 게 결국 우리가 현대를 견디고 미래를 살아가는 바탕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제가 오래전에 2006년도 이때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이제 세티 과학자들 인터뷰를 해서 이제 방송국에서 다큐멘터리 이렇게 내보냈는데 그 공통적인 질문이 하나 있었어요. 외계인을 만나면 뭘 물어보고 싶으냐.
<laughs> 네.
근데 한 사람 빼고 한 사람은 이제 장난으로 그랬어요.
음.
나는 뭐 니들도 비틀즈가 있나 뭐 이런 거 물어보고 싶다고 그랬어요.
음. 네.
근데 나머지가 공통적으로 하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살아남았는가?
어떻게 멸종하지 않고.
어떻게 문명을 그렇게 멸종되지 않고 오랫도록 지속할 수 있었는가?
네.
이걸 물어보고 싶다고. 그러니까 사실은 외계 지적 생명체로부터 오는 그 과거의 흔적들을 포착한다는 얘기는 그래도 외계 지적 생명체들이 존속하고 있다, 있었다 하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게 우리가 많이 찾으면 훨씬 더 오랜 기간 동안 그게 존속한다는 걸 얘기해 주니까 사실은 우리의 미래를 미리 보는 거죠.
네.
그래서 사실 외계 지적 생명체 탐색이 그냥 우리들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그런 우리의 미래를 탐색하는 작업이라고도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과 같은 이런 혼란 속에서도 혹은 서로를 이렇게 신뢰하지 못하고 반목하는 사이에서도 계속해서 살아남을 가능성이 또다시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사실은 아직 포착은 못했지만 앤드류아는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낙관적으로 해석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세상을 우리가 꾸며야 되고, 그리고 우리는 그런 능력이 있고 그런 전통이 있다 하는 거죠.
<laughs> 그리고 보다 보면은 이제 이 책에서 계속해서 나오는 말 중에 하나 인상 깊었던 게 뭐냐면 서문하고 맨 마지막에 그 에필로그에서 동일한 말이 나와요.
음, 음, 음,
동일한 말이 뭐냐면 아인슈타인이 했다는 말인데 제가 읽어드리면 과학이 예술처럼 그 사명을 진실하고 온전하게 수행하려면 대중이 과학의 성취를 표면적인 내용뿐만 아니라 더 깊은 의미까지도 이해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던데 이게 사실 이 책을 쓴 통하는 주제인 것 같거든요.
음, 음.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과학이 아, 경이로워, 아름다워, 저 멋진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넘어서 과학이 갖고 있는 본질, 그러니까 어떤 걸 의심하는 자유, 그리고 그걸 비판적으로 하고 자기 객관화시키고 상식적으로 생각하고 포기하고 절연할 건 절연하고 채택하고 채택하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가 거창하게 과학 정신이라고 얘기했지만 가만히 들어보시면 되게 그런 식의 상식으로 살면 너무 행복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내재화시키는 게 중요하다. 네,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 깊은 의미라는 게 저 재밌었던 게 뭐냐면 우주는 별을 낳았고 은하를 낳았고 은하는 별을 낳았고 그 별이 다시 생명을 낳았다는 표현을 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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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요 낳았다는 표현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이 앤드루얀이 이런 표현을 썼던 그런 이유라는 걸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굉장히 은유적이고 메타포적인 표현 같지만 또 어떻게 보면 화학적으로 우리가 결합되어 있다는 얘기를 해주는데요.
네. 네.
사실 그 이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게 산소, 질소, 탄소, 황인, 뭐 수소 이런 거잖아요.
네.
근데 이거 어느 거 하나가 지구상에서 처음 생긴 게 없잖아요.
그렇죠.
심지어 태양계 내에서 생긴 것도 없어요. 지금 태양은 빛을 만들면서 그 속에서 산소, 탄소, 질소를 만드는 중이지 그것을 바탕으로 지구를 만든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지구에 있는 모든 원소들은 태양의 엄마의 엄마 때부터 만들어진 걸 우리가 지금 재활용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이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이 모든 것이 재활용되고 하는 거니까 저 멀리 어느 곳에 있다가 날아와서 우리 몸을 이루고 있고, 그러니까 실제로 이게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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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는 메타포가 아니라 어떤 면에서 화학적으로 우리가 우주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또 얘기해 주는 것이기도 하죠.
은유법이라고 느껴졌는데 실제는 은유가 아니라 과학적 사실을 의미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게 그냥 아, 그렇지 뭐 생각해 보면 이 우주 속에서 지구를 조그맣게 이렇게 하니까 그렇지라고 공감할 수 있어요. 그 자체로. 근데 여기서 이제 설명, 별의 일생 설명을 하면서 지금같이 화학적으로 결합되어 있는, 그리고 실제로 수소 같은 거는 우주의 나이가 몇 분 되었을 때 양성자 알갱이가 만들어지고 38만 살, 138억 살이죠. 그러면 그때 만들어졌던 걔네들이 재활용되어 재활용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 몸속에는 138억 년의 그런 우주의 역사가 머금고 있는 거야. 뭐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연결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되게 멋진 표현인 것 같아요.
우리는 모두 별이 남긴 먼지라고 하는, 예, 네, 그런 얘기가 여기서 나오는 건데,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앤드루야는 이 아인슈타인이 얘기했던 과학의 본질과 의미라는 것들을 여러 가지를 꼽고, 이제 첫 번째가 자연의 책을 읽는 법을 익힌다라고 하거든요.
먼지다, 그 자손이다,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자연의 책을 읽는 법이라는 걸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책이라고 하는 건 뭐 이제 진짜 책 보시면 이 깨알같이 이거 엄청나게 많은 양의 정보를 여기다 담아놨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사실은 자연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이야기를 해주잖아요. 그냥 숲도 그냥 숲에 보면서 숲이 울창하네 그러면 그것만큼 아는 거고, 들어가 보면 별의별 것들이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은 이미 준비된 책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한 장 한 장 넘기면서 읽어보면 그 자체가 여기에 이런 밀도를 넘어서는 엄청난 밀도로 다가올 수 있으니까 그걸 알아낸다는 것이 결국 과학적 탐구고 관찰이고 관측이고 그런 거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자연의 법칙을 배우는 법을 익히는 것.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과학의 발달 단계이기도 한데 숲을 보고 그 안에 뭐가 다양하게 있는 것들을 막 하면서 다양해 그런 건 현상이잖아요. 근데 그 현상을 패턴화시켜서 겉으로 보기엔 되게 다양하지만 저것을 일구고 있는 어떤 전체를 흐르는 맥락이 있다. 이거를 더 발전시킨 게 우리가 하는 중력 법칙 이런 거잖아요.
네.
그거를 알아내는 것은 과학을 이제 응용할 수 있는 단계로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그 다음에 이제 꼽은 게 나무를 보살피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 나무는 진짜 이 나무를 가꾼다는 게 아니라 생명 전체를 의미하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이 생명, 생태계와 그 다양성, 그걸 그대로 보존하는 것, 그런 것들을 익히는 법을 배워야 된다. 그게 또 깊은 의미다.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되게 인상적인 구절이었는데, 코스모스라는 망망대해에서 우리가 언제 어디에 있는지 그 우리의 위치를 알아내는 법을 익혀야 된다 라고 했는데요.
네. 아, 맞아요. 그러니까 칼 세이건의 그 코스모스 80년 판 처음도 바닷가에서 딱 서가지고 이까지 어떻게 왔어요. 우리가 과학을 발전해서. 근데 앞으로 이 바다가 <laughs> 펼쳐져 있는 거죠.
네.
모르는 더 많은 세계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그렇지만 여러분들 시험 공부하실 때도 자기의 그 실력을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평가를 해야 1점이라도 올리죠. <laughs> 그게 안 되면 그러니까 자기 객관화시키고 자기의 위치를 잘 안다는 것은 그 자체로도 중요하지만 지금부터 내가 어떤 대응을 적절하게 할 수 있는가를 알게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런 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게 우주 속에서의 인간의 위치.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얘기가 사실은 예전부터 코스모스를 관통하는 어떤 키워드 중에 하나예요.
속에서 인간의 위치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
그러니까 두 가지인데요.
네.
사실 아까 말씀하셨지만 우주의 중심으로서 점점점 변방으로 갔잖아요.
예, 우리는 중심이 아니다는 거죠.
중심이 아니다.
네.
그러니까 중심이 아니다는 건 평범하다는 얘기고 그 전체 중에 하나이고 우리에게만 그럴 리가 없다 하는 걸 자각하는 거잖아요.
네.
그런 게 하나가 있고 이게 보편성의 원리죠.
그 과학의 기본이 바로 보편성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걸 코페르니쿠스 원리라고도 부르고 그런 거죠.
네.
그게 하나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약간 반대되는 개념 같은데 또 중요한 건데 여기서도 얘기했지만 나무를 보살피나 이런 그 일맥상통한다고 보는데 이렇게 변방에 있고 뭐 그런 것처럼 하는 것이 보편적이고 우리는 여러 개 중에 하나야. One of them이야라고 하는 거를 아는 거 되게 중요하지만 하지만 지금 우리가 놓여 있는 위치는 또한 굉장히 특별해요. 우주의 평균 밀도가 1m, 1m, 1m 박스에 양성자 0.2개 정도밖에 안 들어가는데 우리는 지금 양성자 덩어리로 막 지금 있단 말이죠.
동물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특별한 위치에 특별한 시간에 우리가 있는 거예요. 그것도 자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느낌이 그거예요. 너만 특별한 게 아니라 특별해.
다 특별해. 맞아요.
네, 그 느낌이 여기 들어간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기본적으로 우주에 있는 모든 것들과 같이 보편성을 같이 누리고 있고 그 속에 하나라는 걸 자각하지만 사실은 하지만 우리가 지금 이 순간에 이 지구라는 곳에서 이런 생각을 하는 젊은이로 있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특별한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특별함과 보편성이라는 것이 사실은 같이 있고 그거를 우리가 자각하면 우리가 해야 할 일들, 살아가는 삶의 가치가 생성될 수 있다.
음.
이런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인류라는 것에 대한 그 낙관론이 계속 보인다고 하잖아요.
음,
근데 여기서 이제 인상적이었던 게 인류라는 게 독특한 이유는 미래 세대를 위해서 현재의 그런 고난을 참고 견딜 줄 안다. 즉 미래를 생각할 줄 안다.
음,
이게 굉장히 그 마음에 와닿는 이야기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이 코스모스라는 얘기를 다시 한번 돌아가고 싶어요. 제목에 이제 코스모스라는 건 지금 40년 동안 계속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사실 우주를 의미하는 단어는 이거 말고 되게 많이 있잖아요.
네,
뭐 스페이스도 있고 유니버스도 있고 다 있는데 항상 칼 세이건은 코스모스라는 단어를 쓰고요.
음, 네, 맞아요.
그리고 이 책을 번역하신 김영란 선생님도 이 코스모스라는 단어를 우주라고 번역하신 게 아니라 그냥 코스모스 그 자체로 고유명사로 번역을 하셨거든요.
네, 맞아요.
그렇게 번역하신 이유가 뭘까요? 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스페이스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거는 약간 그 뭐 단어라는 게 이제 시대에 따라서 그 의미가 바뀌잖아요.
네. 네.
지금은 스페이스 그러면 약간 우주 공간?
네, 빈 공간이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네.
공간 그리고 약간 인공위성이 날아다닐 수 있는 이런 탐험의 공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스페이스 사이언스라는 말을 쓰거든요. 그런 게 있고 유니버스는 그냥 말로 교과서예요. 그러니까 천문학 교과서라든가 물리학 교과서의 우주를 통칭할 때는 다 유니버스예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 그렇죠.
딱 하나밖에 없는 세계죠.
유니버스. 그러니까 그냥 그 어떤 물리 법칙이 적용되는 시공간. 근데 코스모스는 뭐 코스모스 떠올리면 카오스 떠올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카오스가 약간 그 뭐 좀 이렇게 혼란, 뭐 정리되지 않은 거.
혼란. 네.
근데 코스모스는 좀 정리된 거, 조직화된 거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조직화되는 것에 사고를 하는데 지적 생명체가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그 우주라는 것을 인식해 줄 수 있는 지적 존재가 존재하는 우주가 코스모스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현상이 일어나는 건 뭐 우리랑 상관없을 수 있지만 그 현상을 인식하면 그게 우리에게 의미가 있어지는데 그 현상을 인식해서 혼돈에서 규칙을 찾아내서 뭔가 정돈하는 그런 우주를 코스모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의미가 있는 거죠. 네. 음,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코스모스가 칼 세이건 때만 쓴 게 아니고요. 1800년대 이런 때도 코스모스라는 제목의 대중서가 있어요.
오.
그러니까 그 전통이 사실은 굉장히 오랫동안 있어요.
네.
그래서 그 혹시 오래된 책들이 많은 도서관에 가시면 또는 해외 여행하셔서 도서관 가보시면 코스모스 찾아보시면 1880년 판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아. 네.
<laughs> 근데 코스모스도 비슷해요.
네. 아, 내용도 그게 비슷해요?
네, 비슷하고 실제로 굉장히 유명했던 프랑스의 그 책이 있는데 그 제가 그 저자를 잊어버렸는데 그분이 쓴 것도 코스모스였어요.
네. 음.
그래서 뭐 반고흐 이런 사람들이 그거 보고 그림 그렸을 거야. 막 이런 추측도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 코스모스 전통이 굉장히 오래된 거고 칼 세이건이 그것을 굉장히 잘 간파해서 자기가 다시 쓴 것 같아요.
음.
굉장히 예민하게 똑똑하게 이게 정리를 잘해서 사람들한테 이미지를 정말 정확하게 딱 전달해 준 것 같고요.
음,
코스모스라는 그래서 이 책은 사실은 책뿐만 아니라 왜 다큐멘터리도 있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이게 사실 그 다큐멘터리와 함께 나온 책인데 그 다큐멘터리 소개를 마지막으로 좀 부탁드립니다.
함께 나왔죠. 네. 네, 이게 2020년에 코스모스 가능한 세계들 다큐멘터리가 나왔는데요.
네.
2020년 3월에 책이 나오면서 다큐멘터리 나왔는데, 이 다큐멘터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래 코스모스에 비해서 이제는 그 저자가 앤드류안이 주저자로 바뀌었고요. 나레이션을 코스모스에서는 그 칼 세이건이 직접 넣어요. 근데 이게 닐 타이슨이라고 하는 그 천문학자가 나레이션을 넣거든요.
네. 네.
그래서 원래 2019년 3월에 나와야 되는데 닐 타이슨이 미투 사건에 연루가 되었어요.
아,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1년이 연기가 되는데 못 나올 뻔도 했는데, 뭐 여러 사람들이 지금 그 사람에 대한 판단은 각기 다르게 하시겠지만 공식적으로는 이게 방송국 자체 조사에서 종결됐고 그것을 다른 여러 타 기관에서 문제 삼지 않아서 이분이 다 이제 복귀를 하셨어요. 물론 그 진실에 대한 것들은 공방이 있을 수 있지만 그랬기 때문에 이제 이게 다시 2020년에 나왔고, 제가 2019년에 가서 5월 달에 앤드류안이랑 얘기할 때도 그때는 off the record를 기준으로 그 얘기를 되게 오래 했거든요. 근데 이미 그때 앤드류안에게 들어온 정보는 지금 나타난 이런 정보들이 돼 있어서 내년 3월에 개봉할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네.
그리고 뭐 개인, 그래서 이제 그런 논란이 있었던 다큐멘터리다.
네.
그렇게 좀 같이 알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1980년대 판 코스모스와 이 2020년 판 코스모스 이 다큐멘터리에서 좀 변화된 것들, 좀 주목해야 되는 것들이 있을까요?
네, 주목해야 되는 것은 1980년 판에 보다 2014년, 2020년 올수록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뒤에 숨어있던 과학자들의 발굴이 훨씬 더 많아졌고요.
네.
여성 과학자들 발굴이 많아졌고요. 훨씬 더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비전에 대한 이야기가 많아졌고요. 그래서 차츰차츰 어쩌면 이렇게 영역이 넓어져 가고 관점이 조금 조금씩 변해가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20세기에서 21세기로 넘어왔군요.
아, 그렇죠.
네.
그러네요.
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책도 그렇고 다큐멘터리도 그렇고 이 앤드류안의 이 시즌 3부터 보고 약간 복습한다는 개념이 나오면 훨씬 더 이해의 폭이 넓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확실히 40년 동안 변했던 인권이라든가 혹은 소수자에 대한 감수성, 인지적 감수성도 바뀌었고 또 물론 과학적인 내용들도 많이 업데이트가 됐겠죠.
내용도 바뀌었고요. 맞아요.
그리고 아마 화면이 훨씬 더 세련되고
훨씬 더, 네, 세련되고 애니메이션도 훨씬 더 세련되고, 물론 이제 복고풍이라서 1980년판이 최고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네. 네.
하지만 이게 지금 게 낫죠. <laughs>
새로 나온 게 훨씬 더 낫죠.
그렇죠. 네.
네. 자, 지금까지 저랑 이제 보신 동안 이 앤드루얀의 코스모스 가지고 이제 이명현 박사님과 재밌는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사실 항상 책 내용뿐만 아니라 이것에 대한 얽힌 이야기도 굉장히 재미있었거든요. 오늘 여기 참여해 주신 데에서 간단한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뭐 이렇게 온라인으로 여러분들 만났지만 같이 만나서 진짜 열띤 토론했으면 좋았겠지만 이렇게 만나게 된 것도 굉장히 기쁘고요. 마지막으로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이제 저한테 예를 들어서 단 한 권의 책을 골라라면 이제 80년 코스모스와 이걸 하잖아요. 그러면 저는 이 책을 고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역사적인 의미나 맥락이라든지 그런 가치로 보면 1980년 코스모스가 훨씬 더 커요. 하지만 우리는 현대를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동시대를 호흡할 수 있는 가치도 굉장히 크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러면서도 1980년부터 오는 코스모스의 그런 정신과 맥락을 간직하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이걸 먼저 선택하는 게 훨씬 더 동시대적인 즐거움과 그런 거 호흡할 수 있는 길이고 향유할 수 있는 길이고, 그리고 나서 80년판으로 가면 이 80년판을 훨씬 더 풍성하게 읽을 수 있어요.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단순한 전통의 계승이 아니라 재창조로 해낸 그런 책이라고 생각하니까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고요.
재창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이것으로 이제 APCTP 올해의 과학책 토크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7번 동안 이제 에 대한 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이 약간 책 자체도 하나의 그 뭔가 마무리되는 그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그러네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진짜 쭉 여정의 마무리 같은 느낌이네요.
네, 왜냐하면 과거에 대한 얘기하고 현재에 대한 얘기하고 미래에 대한 얘기까지 하다 보니까 이제 마무리 같은 느낌인데요. 여러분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내년에도 사실은 저희 계속해서 올해의 과학책 선정을 하고 이 행사를 지속할 예정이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